더 많은 말씀을 마음에 비축할 때 더 많이 주님을 닮게 됩니다.
하나님의 말씀은 단지 지식이 아니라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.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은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라고 고백합니다. 말씀이 마음에 깊이 새겨질수록 우리의 생각과 행동은 점점 주님의 성품을 닮아갑니다. 마치 씨앗이 땅에 심겨 자라나 열매를 맺듯 말씀이 우리 안에 쌓일 때 성령의 열매도 함께 자라납니다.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의 진리로 마음을 채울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하고 묵상하며 마음에 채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.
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.